안녕하세요. 저는 박이입니다. 저는 오늘도 안키네이터를 해볼 겁니다. 제가 전에 안키네이터를 도티님을 찍었었잖아요. 모르신 분들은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누굴 찾아볼까 하냐면요. 전에 도티님을 찾아봤으니까 도티님 제외하고 도도한 친구들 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빼님부터 찾아보도록 하죠. 남자일까요? 예. 유튜브를 하나요? 예. 마인크래프트와 관련이 있습니까? 예. 아니요. 아니요. 예. 아니요. 아니요. 예. 예. 전에 가빼님이래. 전에 도티님도 이렇게 진짜 사람으로 나왔었는데 가빼님도 이렇게 진짜 사진으로 나오네요. 일단 예. 그리고 제가 이미 도도한 친구들을 옛날에 다 찾아봤기 때문에 코인은 조금밖에 못 얻습니다. 자, 왜 안 넘어가지? 광고는 no. 자, 시작. 자, 재시작. 이번엔 잠띠님. 마인크래프트 관련 있으니까 예. 여자인가요? 예. 아니요. 펜싱 선수입니까? 아니요. 머리색이 하늘색 또는 파란색입니까? 아니요. 캐릭터 이름이 세 글자입니까? 잠뜨 아니죠. 도도한 친구들 나옵니까? 예. 여왕 네. 과연? 잠뜨 이번엔 진짜 사람은 안 나오네요. 일단 맞췄습니다. 네, 이렇게 코인을 못 받습니다. 광고가 계속 나오네요. 이번엔 초초님. 남자예요? 아니요. 예. 예. 아이스캔시 자주 합니까? 아니요. 아니요. 초초, 예. 예.
과연? 초초 이번에도 맞았네요. 얘 진짜 똑똑하죠? 전에도 말했지만. 광고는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 이번에는 안 쳐보게, 아! 남성이니까. 예. 수연님을 해볼게요. 수연님. 아니죠? 빵수. 마인크래프트 합니까? 예. 양띵팀이 아니요? 예. 수현 아니죠? 뮤지컬 레벨 아니요? 아니요. 동물 캐릭터인가요? 예. 갈색과 관련 있습니까? 예, 아니요. 공룡 아니요? 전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예. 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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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수연 이번에도 사람으로 나오네요. 자, 일단 맞췄습니다. 이번에도 코인 못 받았네요. 광고는. 이번엔 코아님. 코아님 여성입니까? 아니요. 남자죠? 예. 아니요. 코아 아니죠? 예. 예. 아니요. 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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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하긴 해요. 예. 아니요. 아니요. 이번엔 좀 못 맞출 것 같아요. 아, 틀렸죠. 아니요. 아니요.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일단 이 요정한테 여기 있네요. 사이코아.
코아님은 못 찾았으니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니요. 예. 코아, 예. 아니요. 예. 예. 아니요. 예. 아니요. 예. 아니요. 예. 아니요. 이것도 맞추겠다. 역시 코아 맞췄네요. 누가 코아죠? 아, 노란색 모자를 쓰고 있는 사람이 잔띠님이군요. 오케이, 맞췄습니다. 자, 또 광고가 나오겠죠? 예. 자, 오늘은 도도한 친구들을 한번 찾아봤는데요. 도티님은 왜 안 찾았냐면 처음에 말했듯이 아까 찾았습니다. 자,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 꾹꾹. 그럼 안녕.